안녕하세요. 자아의 신화를 찾고 있는 산티아고 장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 화요일이고요. 매일 책 십 쪽 읽고 글쓰기 삼백십팔 일차입니다. 계속 읽고 있는 책 직진형 인간. 오늘 읽은 단락은 몰입으로 한계를 돌파하라입니다. 이 부분 읽고 저만의 생각을 말해볼게요. 물리학에서 엔트로피는 에너지가 흩어지면 무질서해지는 상태를 뜻한다. 물리학에서 엔트로피는 법칙이지만 의식과 행동의 세계에서는 법칙이 아니라 경향이다. 심리적 엔트로피는 곧 마음의 무질서다. 그 무질서를 잠재우는 힘이 바로 몰입이다. 몰입은 자아신화로 가는 가장 순수한 길이다. 몰입은 무질서를 잠재우고 그 너머에서 자아를 실현한다. 자아실현은 곧 성장의 연금술이다. 자아실현은 몰입이 만든 보람의 총합이며 행복의 가장 순수한 형태다. 무질서에 휩쓸리지 말고 몰입으로 삶을 다시 써라. 엔트로피를 이기는 방법은 멈추지 않고 전진하는 것이다. 직진형 인간은 엔트로피의 물살을 거슬러 앞으로 나아갈 뿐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집중을 높이는 여섯 가지 실천 가이드. 첫 번째, 루틴을 구축하라. 두 번째, 선택과 배제를 분명히 하라. 세 번째, 몰입의 환경을 조성하라. 네 번째, 산만함을 줄이고 절제를 연습하라. 다섯 번째, 나만의 시간을 만들어라. 여섯 번째, 우선순위를 선명히 하라. 이렇게 단락이 마무리됩니다. 저만의 생각은요. 예전에는 몰입에 대해서 크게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다. 단순하게 열심히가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선택과 집중을 통해 몰입을 해보니 성장하는 속도가 확연하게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몰입은 뛰어난 성과를 가져옵니다. 다만 선택을 잘 해야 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은 중요하지 않은 것에 몰입하면 오히려 시간이 낭비될 수 있습니다. 저는 최근 운동하는 시간에 몰입을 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작년 초부터 운동을 시작해 마라톤 대회를 준비하면서 구월부터 매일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달리기와 자전거 라이딩, 그리고 근력 운동을 병행합니다. 하루도 거른 적이 없어요. 처음에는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운동할 때는 오로지 그 순간에만 몰입합니다. 다른 건 신경 쓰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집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이틀 전 대회에서 원하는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집중을 통한 몰입이 좋은 성과를 보여주더군요.
이러한 운동처럼 지금 하고 있는 자기개발 루틴에도 적용하려 합니다. 선택을 잘 해서 집중을 통해 몰입해 보려고요. 루틴은 이미 구축했으니 선택과 배제를 하고 절제를 하겠습니다. 또한 우선순위를 선명히 해서 순차적으로 실천해 보겠습니다. 데미안 작가님은 집중하는 자가 끝내 승리한다고 하셨어요. 이것저것 다 잘하는 것보다 선택을 잘해서 집중해 봅니다. 어떻게 보면 원신과도 비슷한 의미라고 생각해요. 혹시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집중하려는 것은 무엇인가요? 깊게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이렇게 저만의 글쓰기를 해봤고요. 몰입으로 한계를 돌파하라 라는 주제로 이야기하면서 엔트로피 이야기를 합니다. 물리학에서 말하는 엔트로피는 어떻게 보면 무질서인데요. 이러한 무질서를 파괴하기 위해서는 몰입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도 지금 어떠한 다양한 일을 하고 있을 때 선택과 집중을 하지 못했다면 이러한 생각을 꼭 하셔서 그 부분에서 선택을 하고 몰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